저는 Salt 고등부 김하진이라고 합니다. 사실 저는 이번 고등부 여름 수련회가 너무너무 가기 싫었습니다. 여러 가지 스트레스로 마음이 많이 힘들었었고 같이 간다고 했던 친구마저도 안 간다고 하고 다른 사람들과 2박 3일이란 시간 동안 있어야 한다는 것이 생각만으로 너무 힘들었기 때문에 정말 정말 가기 싫었습니다. 그러나 아빠는 주방장으로 엄마와 언니는 교사로 가신다고 하셔서 가기는 싫었지만 저와 동생 포함 5명 모두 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된 일인지 수련회 기피증과 학업 일정으로 못 간다던 친구가 가게 되는 신기한 일이 생겼습니다. 아마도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라 생각되어집니다. 가기 싫었던 제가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며 찬양도 하고 말씀을 듣고 팀별 말씀 나눔도 하고 게임도 하는 수련회 프로그램을 통해 느낀 점이 정말 많았습니다. 예배 드릴 때는 이전과 달리 더 열심히 집중해서 예배를 드렸습니다. 물론 지치고 피곤해서 눕고 싶었지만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싶은 마음이 누구보다도 더 컸습니다. 솔트야 놀자라는 프로그램은 혼자가 아닌 모두가 함께하는 프로그램이었고 저는 정말 누구보다 재밌고 행복하게 놀았습니다. 둘째 날 저녁에 은혜의 밤이라는 기도 시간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긴 시간 동안 앉아서 기도를 드려야 한다는 생각에 와, 어떻게 해야 되나 이미 머릿속에서 힘들고 지쳤던 제 생각은 은혜의 밤 시간이 시작되자마자 바뀌었습니다. 저도 모르게 지금까지 이 시간부터는 하나님께 지금까지 말하지 못했던 걸 말할 수가 있고 힘들었던 거, 슬펐던 거, 잘못했던 거 모든 것을 말할 수 있는 시간이라는 마음이 문득 들게 되었고 도리어 기분이 좋아졌습니다. 그렇게 은혜의 밤을 보내는 중 십자가에 달려 저를 위해 돌아가신 주님 생각하며 지금까지의 제 잘못을 돌이켜보게 되었습니다. 저는 저도 모르게 눈물이 얼굴을 타고 주르륵 눈물이 흘렀습니다. 저는 제가 지금 행복하고 스트레스 없이 힘들지 않게 잘 지내고 있는 줄만 알았는데 막상 기도를 하니 제 속에 있던 힘든 것들이 주체할 수 없을 만큼 쏟아져 나왔습니다. 펑펑 흘리는 눈물과 함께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경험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전 은혜의 밤이라는 시간이 너무나도 귀한 프로그램을 통해서 이전보다 마음이 훨씬 편안해졌고 하나님은 항상 옆에 계시다는 믿음과 확신이 생겼습니다. 앞으로는 혼자 끙끙 앓지 않고 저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 다 털기로 다짐도 했습니다. 저는 이번 수련회가 지금까지의 모든 수련회 중에서 제일 행복했고 좋았습니다. 만약 가기 싫어서 안 갔더라면 엄청 후회했을 겁니다. 아니, 어쩌면 가지 않았기에 이것이 얼마나 큰 은혜이고 값진 수련회였는지 경험해보지 못했을 것입니다. 수련회의 다짐과 은혜의 결실이 열매 맺길 바라며 저를 은혜의 길로 인도해주신 하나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제가 은혜 받을 수 있도록 수련회를 지원해주신 예성교회와 담임 목사님, 그리고 고등부 솔트 목사님, 선생님들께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